저는 고구마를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매일 아침 고구마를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고구마를 사랑하는 만큼 고구마 왕이 되고 싶었습니다.
왕이 되고 싶었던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짧은 건 4개.
이거 4개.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짧은 건 4개 하고 긴 거 있잖아, 이렇게.
응. 응.
그런 건 3개만 해도 되고. 봐. 이런 거는 만약에 3개나 4개 이렇게 보고 알아서 하라고. 이렇게 되면 금방 심겠는데?
그렇게 뿌리가 요만큼 들어와 있으니까 요 해갖고 덮으면 돼.
아, 요렇게가 뿌리가 나는 거예요?
그거 한 보자.
이거 접어가 하는 게 아니고
그 퇴비 한 보자. 그 곰에 숨기는 거 한 보자.
이렇게. 이렇게 흙속에 파묻히면 되는 게 이렇게.
봐야 알지.
이래 빼놓으면 된다는 얘기라. 그래 나중에 흙을 덮는다 되리. 비 한 맞고 나면 덮던가. 이 흙을 덮으면 돼, 이거.
덮어야 돼. 그래 그 불이 안 나고.
이게 와깨비리.
무대 끝내야 돼. 그러네.
드십시오.
기분이 어떠세요?
아, 먹어. 먹어 너무.
왜지요? 왜지요? 마지막에 고구마 받으세요. 이렇게 굽잖아요, 위에서.
이거 하나 놓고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놓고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많이? 누가 이렇게 많이? 이게 넘치는데 여기 고구마 등에.
우리는 넘치는 않.
언제 집에 갈 수 있을까요?
이거 버려도 되잖아. 이거 해야 돼.
그래서 고구마를 매일 아침마다 어떻게 먹나요?
아침에 커피와 고구마를 함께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 커피와 고구마를 함께 먹으면 맛있나요?
정말 안 먹어본 사람은 네, 정말 왜냐하면 고구마가 단 음식이잖아요.
네, 환상의 조합이에요? 네네네.
이 커피는 보통 단 음식이랑 먹을 때 정말 효력을 발휘하는 음료고요. 그래서 둘을 같이 먹으면 정말 환상의 조합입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네, 맞아요. 그래서 케이크로 이렇게 디저트라 살짝 달달하잖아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커피랑 같이 먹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네, 네. 여러분도 혹시 안 드셔보신 분이 있다면 꼭 한번 그렇게 드셔보기를 권합니다.
네. 그럼 인터뷰한 기분이 어떠세요?
앞으로도 저는 고구마를 사랑하고 많은 사람들이 고구마를 사랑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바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고구마 왕이 꼭 되시길 바래요.
아, 감사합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저 인터뷰 끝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냐.